기업을 하면서 세금을 많이 받아서 복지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기업을 열심히 하는데 세금으로 다 뜯어가니까 성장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로 다 도망을 갑니다. 이 나라는 몽땅 손해를 봅니다. 인류 선진국에는 복지를 잘 한다는 나라는 세금을 많이 걷어서 기업을 하는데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로 도망갈 생각을 일부 하고 있습니다. 안 빼앗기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기업이 사회입니다. 기업이 부자이면 사회 흐름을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잘 관리를 할 수 있는 정책을 만들어야지 세금을 많이 뺏는다가 아닙니다. 기업을 수축되게 하는 것입니다. 기업은 사회의 힘입니다. 나이가 들고 하니까 교육을 하지 못하고 사회에 다시 필요한 존재로 살게 하지 못하고 자꾸 대우를 해주고 연금을 주고 무엇을 주고 하면 앉아서 낚시를 다니면서 먹고 살다가 가라는 것입니다. 뭔가를 주면 더 욕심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줄수록 욕심을 더 내고 놀수록 돈을 더 많이 쓰고 일할 사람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원래 복지는 노력에 비례해서 삼십 퍼센트를 대줘야 합니다. 노력을 하면 칠십 퍼센트 하게 되어 있고 삼십 퍼센트를 해주는 것이지 사람들이 발전하는 것입니다. 놀고 있으니까 먹고 살 것을 다 대주면 그냥 놀면 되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게으르게 만들면 이 나라는 망합니다. 사람이 부지런해야 하고 뭔가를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안 하고 있으면 하게끔 이끌어주는 정책을 교육을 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든지 잘 살고 싶습니다. 잘 살 수 있게 이끌어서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게 하고 조금 모자라는 것은 뒷받침을 해주는 것이 관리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너무 좋고 성과가 좋다면 인류에 가르칠 수 있는 교재가 됩니다. 이것이 나올 때 국제사회는 이것을 배우려고 나오는 것입니다. 그쪽에도 교육자들이 있고 사범이 있고 지도자들이 이것을 배우러 들어옵니다. 살기 좋다는 나라들이 그렇게 됩니다. 살기 좋았던 것이 아니고 방치를 한 것입니다. 복지 사업은 국민을 가르치는 것이 복지 사업입니다. 무식하면 잘 살 길이 없습니다.